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스파인 2000의 고문 변호사를 맡고 있는 정철승 변호사입니다. 오늘 참 날씨도 좋고 또 오래간만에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더 미남이 되신 우리 왕태윤 회장님과 같이 이은지님의 집에 왔습니다. 여기가 강남구 세곡동이죠?
예, 세곡동.
네, 참 동네가 깨끗하고 다 좋은데 그래서 이런 좋은 환경에서 살고 계신 우리 이은지 씨도 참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힘도 들지만 또 그만큼 또 외롭기도 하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듣고, 그리고 우리 왕 회장님 또 그런 말씀을 저한테 잘 전해주셔서 제가 오늘 우리 이은지 씨의 친구가 되려고 달려왔습니다.
우리 변호사님 엄청 바쁘신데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.
아유, 별 말씀을요.
우리 은지님이 법률적으로나 여러 곤란을 겪고 계시더라고요.
네. 네.
우리
네.
법률가로서 도움 주시면
그러면 이게 친구가 우리 왕태윤 회장님처럼 정말 이 든든하고 따뜻한 친구도 필요하지만 또 저같이 또 좀 약간 깍쟁이 같기는 하지만 법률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잘 대답해주는 친구가 필요한 경우도 있잖아요. 제가 오늘은 그런 친구가 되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
<laughs> 예, 같이 가시죠.
예.
네.